식염이라든지 염화칼슘이라든지, 그죠? 예, 그 다음에 탄산칼슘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보강해 놓으면 이게 혼합물이 되겠죠. 그렇죠? 혼합물의 상태로 우리가 섞었을 때 이것은 우리가 어는 점을 낮출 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기한제라, 기한제를 이용하는 방법, 융해잠열, 성화열, 정발잠열, 기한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연적인 냉동 방법은 우리가 상태 변화에서 보면 우리가 고체 상태가, 그죠? 고체 상태가 우리가 액체 상태로 변하고 이 액체 상태가 우리가 기체 상태로 변하는 관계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 말이겠죠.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융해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 말이겠죠. 그죠? 융해라고 이야기를 한다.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것을 우리가 기화다 또는 증발이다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그죠? 여기에서 기화 잠열을 다른 말로 우리가 증발 잠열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기하기도 합니다. 그죠? 증발 잠열이다 이렇게 표기하기도 한다. 어, 기화 잠열이다 이렇게 표기를 하기, 표기하기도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죠? 예, 기화 잠열이다. 그 다음에 기체가 액체로 변하는 것을 우리가 액화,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것을 우리가 응고, 그죠? 예, 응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고체가 액체 상태를 거치지 않고 바로 기체로 변하는 것을 이것을 우리가 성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체가 액체 상태를 거치지 않고 바로 고체로 변하는 것을 이것도 우리가 성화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적인 냉동 방법에는 고체가 액체로 변할 때, 액체가 기체로 변할 때, 융해 잠열, 기화 잠열, 증발 잠열 똑같은 말이죠. 성화열을 이용하는 방법. 요 세 가지는, 요 세 가지는 우리가 고체가 액체로, 액체가 기체로, 고체가 기체로 변할 때 필요로 하는 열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쉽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더 추가를 한다면은 이 기한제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냉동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보면은 기한제를 이용하는 방법, 방법을 보면은 눈 또는 얼음과 식염, 염산과 같은 염류 및 산류와의 혼합에 의해서 매우 낮은 온도를 얻을 수 있다. 이 혼합체를 기한제 또는 한제라고 이야기를 한다. 기한제, 이 혼합체를 우리가 기한제 또는 한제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 혼합체를 우리가 기한제 또는 한제라고 이야기를 한다. 한 페이지 넘겨 보시면은 눈이라든지 식염, 그죠? 눈이라든지 식염, 그죠? 기한제에 해당이 되는 것은 예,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면 눈 플러스 식염이다라고 되어 있겠고, 그 다음에 눈 플러스 염화 염화칼슘이다라고 하는 내용도 있겠고, 그죠? 이와 같은 내용으로 눈 플러스 식염이라든지 눈 플러스 염화칼슘이라든지, 그죠? 눈 플러스 희염산이라든지 눈 플러스 탄산칼륨이라든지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기한제라고 이야기를 한다. 눈 또는 얼음과 식염, 눈 또는 염산, 희염산이라 이렇게 표기되어 있죠. 그죠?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기한제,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면 이걸 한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한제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 페이지 넘겨 보시면 무엇이 나오는가 하면 기계적인 냉동 방법이 있습니다. 이 자연적인 냉동법은 우리가 물질이 갖는 증발, 융해, 성화의 잠재를 이용하는 데 비하여 기계적인 냉동법은 전력이라든지 전기라든지 연료 등의 에너지를 사용하여 냉동을 연속적으로 행하는 방법을 말한다. 열을 직접 적용시키는 법을 흡수식 또는 흡착식이라고 하고, 기계적인 일을 소비하는 것을 우리가 압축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계적인 냉동 방법에는 기계적인 냉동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흡수식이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압축식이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연적인 냉동 방법은, 예, 자연적인 냉동 방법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자연적인 냉동 방법이다라고 본다면, 이 기계적인 냉동 방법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것이다. 그죠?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것이다. 그죠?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냉동 방법을 우리가 기계적인 냉동 방법이다. 여기에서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뭐 어떠한 에너지를 이야기하는가 하면 전, 전력이라든지, 그죠? 예, 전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기라든지, 그죠? 전력이라든지, 전기라든지, 그 다음에 예, 여러분들 교재에 나와 있다시피 연료 등을 예, 이용을 해서, 그죠? 연료 등을 이용을 해서 예, 우리가 에너지원을 활용을 해서, 에너지원을 활용을 해서 냉동시키는 방법을 우리가 기계적인 냉동 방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냉동 방법에서 보면은 자연적인 냉동 방법이 있겠고 기계적인 냉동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자연적인 냉동 방법은 많이 활용을 하지 않겠죠. 우리가 기계적인 냉동 방법을 우리가 많이 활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기계적인 냉동 방법은 이 압축식하고 흡수식 둘 중에서 이 압축식을 더 많이 우리가 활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 흡수식 같은 경우에는 냉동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냉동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흡수식 냉동 방법인 경우에는 냉방용으로만 사용합니다. 냉방용. 그렇죠? 냉방용으로만, 냉방용으로만 사용을 하고 있다. 그죠? 그러면은 이 냉동용으로는 이 흡수식 냉동기는, 그죠? 냉동용으로는 냉동용으로는 사용하지 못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흡수식하고 압축식 중에서 냉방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흡수식, 그리고 냉방용, 냉동용으로 둘 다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압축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냉방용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 냉동용으로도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이 이 압축식 냉동 사이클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우리가 냉동 방법에서 이와 같은 형태로 우리가 두 가지 형태로 우리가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서는 우리가 압축식 냉동기, 즉 다시 말해서 전기 압축식 냉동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 원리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제일 강은 냉동 이론 및 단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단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전기 압축식 냉동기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죠? 전기 압축식 냉동기. 전기 압축식 냉동기다. 이렇게 우리가 구별을 해볼 수가 있겠죠. 기계적인 냉동 방법 중에서 우리가 흡수식하고 전기 압축식 냉동기 크게 우리가 두 가지 형태로 나눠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에 펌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펌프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죠? 펌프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 자, 이것을 우리가 피스톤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와가지고 응축기를 거쳐서, 그죠? 응축, 응축기를 거쳐서 우리가 팽창 밸브를 거쳐가지고 우리가 증발기로 이렇게 나오겠죠. 증발기로 이렇게 유도를 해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압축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압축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응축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팽창 밸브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팽창 밸브다. 이걸 우리가 증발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증발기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압축기라고 하는 것은 압력을 불어넣는 기기를 우리가 압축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압력을 불어넣는 기기를 우리가 압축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압축기에서는 압축기 우리가 토출측에서 보면, 압축기 토출측에서 보면은 자, 이렇게 유입이 돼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빠져나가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압축기 토출측이니까 이게 우리가 고압이 된다 이 말이겠죠. 그죠? 고압이 된다. 예, 고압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압축기 토출측에서는 고압이 됩니다. 그죠? 고압. 이 응축기라고 하는 것은, 응축기라고 하는 것은 고압을, 고압, 어, 고압의 우리가 기체죠. 그죠? 고, 고압의 우리가 기체가스를, 그죠? 고압의 기체가스를 이 응축기에서는 고압의 우리가 응축기를 통과하면서, 함으로 해서 우리가 많은 열을 <clears throat> 빼앗음으로 많은 열을 발생을 시킴으로써 기체를 우리가 액체로 바꾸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죠? 예, 기, 액체로 우리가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가 응축기가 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죠. 이 액체가 고압의 액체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죠? 고압 상태의 우리가 액체 상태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고압 상태의 액체로 바뀐 것을 팽창 밸브를 통하면서 이 팽창 밸브는 교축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팽창 밸브를 통하면서 우리가 저압의 저압의 우리가 액체로 우리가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팽창 밸브를 통함으로 해서 저압의 액체 상태로 바뀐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 증발기에서 저압의 액체 상태가 기체 상태